어느 날 실종됐던 삼남매의 어머니가 일주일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그리고 용의자로 지목된 사람은 삼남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혐의를 입증하기 위한 단서는 숨진 어머니의 몸속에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부검은 말한다 세 번째 케이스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영상은 실제 사례로부터 모티브를 얻어서 창작되고 각색된 이야기임을 알려드립니다. 편의상 등장인물은 영문 이니셜로 표기했습니다. 어느 날 경찰서에 다급한 신고 전화가 한 통 걸려옵니다. 전화를 걸어온 사람은 자신의 밭에 사람이 죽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도착해보니 여름인지라 풀이 길게 자라 있어서 밭 주변을 알아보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숨진 사람은 밭의 한가운데에 있었습니다. 하늘을 바라본 상태로 누운 채 발견된 망자는 상당히 부패가 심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신체적인 특징이나 옷차림으로 봤을 때 숨진 사람은 여성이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지갑 안에 들어있던 신분증을 조회한 결과 약 일주일 전쯤에 실종신고가 들어왔던 칠십 대 여성인 A씨로 밝혀졌습니다. 연락을 받고 달려온 것은 A씨의 셋째 딸인 D씨와 그녀의 남편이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는데 일주일 전쯤에 어머니가 사라져서 실종신고를 냈던 것입니다. 뒤이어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인 B와 C가 경찰서에 도착해 어머니의 사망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두 아들은 어머니의 사망 원인이 무엇인지 경찰에 알려달라고 요청했는데요. 자세한 것은 부검 결과가 나와봐야 한다고 했지만 여름이라 사체의 부패가 너무나 심각했기에 정확한 사망 원인이나 사망 시각을 알아내기에는 어려움이 따를 것 같다는 대답이 돌아옵니다. 두 아들들은 한국에 오래 머물 수가 없다고 말했는데요. 이유는 이들이 해외에 거주 중인 사람들이라 곧 출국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경찰에서는 어머니를 같이 모시고 살았다던 셋째 딸 D씨에게 실종 당일의 일을 물었는데요. 나머지 두 아들까지 조사하는 과정에서 경찰들은 수상한 점을 느꼈습니다. 두 아들들이 한국으로 입국한 사유는 어머니의 실종 소식을 들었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어머니가 실종 전 자신들에게 보냈던 문자의 내용 때문이었다고 했는데요. 숨진 어머니 A씨는 남편이 죽은 이후 혼자였고 생전 남편이 남겼던 어마어마한 재산을 상속받아 따로 재혼하지 않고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유산은 삼남매에게 골고루 배분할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일주일 전쯤 해외에 사는 두 아들에게 어머니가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재산의 대부분을 셋째 딸에게 주고 두 아들에게는 부동산 약간과 어머니가 살던 집 한 채만을 남겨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갑자기 어머니가 보낸 문자에 놀란 두 아들은 전화를 시도했지만 어머니가 받지 않았다는데요. 이어서 같이 살고 있던 딸에게 전화해보니 어머니가 없어졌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뭔가 일이 생긴 것을 직감한 두 아들은 며칠 뒤 한국으로 입국해 어머니를 찾아옵니다. 두 아들이 도착했을 당시에는 이미 실종신고가 접수된 상태였으며 그리고 나서 며칠 뒤에 어머니 A씨가 숨진 채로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어머니가 마음을 바꾼 이유는 무엇이었고 그리고 왜 하필이면 두 아들에게 문자를 보낸 뒤 핸드폰도 놔두고 간 채로 실종되었던 것인지 경찰은 셋째 딸 D씨에게 자세한 내막을 물었지만 딸 역시도 자기는 무슨 일인지 잘 모르겠으며 실종 전날에 자신과 남편을 불러서는 유산 상속에 관해 말한 뒤 자기가 알아서 처리하겠다고만 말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날 오후 잠시 남편과 외출을 하고 돌아오니 A씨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었다고 합니다. 씨씨티비가 지금처럼 많이 설치되어 있던 시절이 아니어서 핸드폰도 두고 간 A씨의 행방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어머니 A씨는 해외에 사는 두 아들에게 문자를 보낸 다음 갑자기 집을 나갔던 것이고 실종신고 후 일주일 정도가 지난 다음 밭에서 숨진 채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A씨가 갑자기 유산 상속에 관해 마음을 바꾼 이유는 무엇이고 또 문자를 보낸 후 홀연히 집을 나간 뒤 밭에서 숨진 채 발견된 사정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런데 경찰 조사 결과 뜻밖의 사실이 알려집니다. 아무래도 마지막까지 A씨와 함께 살았던 셋째 딸 D씨와 남편의 행적이 수상했던 경찰은 두 사람에 관해 조사하기 시작했는데요. 두 사람의 핸드폰 신호가 약 이 주 정도 전쯤에 특정한 장소에서 잡혔던 기록이 밝혀졌습니다. 그 특정한 장소는 바로 어머니 A씨가 숨진 채 발견된 밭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장소였습니다. 이곳에는 왜 갔었는지 물어보는 경찰의 질문에 딸과 남편은 어머니가 생전에 자주 가시던 장소여서 그날도 근처로 드라이브를 갔었을 뿐이며 실종 전의 일이니 상관없지 않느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어머니가 그 근처에서 발견된 것도 평소에 좋아하고 자주 가시던 곳이어서 그쪽에 가셨다가 불의의 사고를 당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대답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딸과 남편이 어머니의 실종신고를 할 때 경찰에게 A씨가 그 지역에 자주 갔었다는 이야기를 실종수사에 참고할 수 있도록 왜 진작 말하지 않았냐고 묻자 둘은 경황이 없어서 그랬다고 대답을 합니다. A씨의 부패가 상당히 많이 진행되어 사망 원인과 사망 시각을 정확히 알아내기가 힘들었기에 셋째 딸 D씨와 그 남편의 행적이 수상했지만 더 이상 혐의를 입증하기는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런데 부검의가 다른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은 사람의 잔해에 몰려드는 곤충을 이용해서 대략적인 사망 시각을 알아내는 방법이었습니다. 부검의는 A씨의 체내와 그 주변에 남아있던 파리의 애벌레들과 번데기들을 수집해서 어떤 종류의 파리인지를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A씨가 발견된 곳과 비슷한 환경에서 이 특정한 파리들이 알을 낳고 애벌레가 번데기가 되어 성충이 되기까지의 시간을 알아본 결과 대략적으로 이 주 안팎으로 걸리는 것을 알아냅니다. 더 정확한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해당 파리의 생태에 관한 논문까지도 조사했는데요. 크게 다르지 않은 환경에서 사육한 문서에 따르면 역시 약 이 주 전후의 시간이 소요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부검의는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시신 내부와 주변에서 수집한 구더기와 번데기를 조사하여 사망한 A씨는 숨진 지 대략 이 주가 넘었다는 것을 경찰 측에 알렸습니다. 한마디로 이들이 실종신고를 하기도 전에 어머니 A씨는 이미 숨져 있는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경찰들은 이 부검 결과를 바탕으로 이들을 추궁하고 결국 셋째 딸과 남편은 진실을 털어놓습니다. 셋째 딸과 남편은 어머니 A씨를 모시고 살면서 어머니에게 약간의 치매 증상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A씨의 치매를 이용해서 유산을 더 많이 받으려는 계획을 꾸몄지만 뜻밖에도 병원에서는 어머니의 치매 증상이 더 진행되지는 않을 것이니 염려 말라는 말을 합니다. 결국 딸 D씨와 남편은 재산을 더 타내기 위해 위험한 계획을 세웠던 것입니다. 이들은 어머니 A씨가 자고 있는 동안 방에 들어가 베개를 이용해 A씨를 질식시켰습니다. 그리고 밤중에 숨진 어머니를 몰래 들고 나와서 남편의 차에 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A씨의 유해가 발견된 밭 근처로 차를 몰고 가서 숨진 A씨를 그곳에 유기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D씨와 남편의 핸드폰 신호가 약 이 주일 전쯤에 이곳에서 잡혔던 흔적이 남았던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다행스럽게도 어머니 A씨가 밖으로 외출을 잘 하지 않았던 성격이었기에 주변 이웃들에서는 A씨의 실종 사실을 전혀 알아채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는데요. 두 아들 역시도 해외에서 거주 중이었기 때문에 어머니와는 자주 연락을 할 수 없는 상태여서 이들 역시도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은 꿈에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 A씨의 핸드폰을 이용해 딸과 남편은 두 아들의 핸드폰으로 셋째 딸 D씨에게 대부분의 재산을 상속하겠다는 메시지를 마치 어머니가 보낸 것처럼 속여서 전송합니다. 그리고는 경찰에 실종신고를 접수했던 것이며 둘은 날이 무척이나 더운 여름이었기 때문에 시신이 상당히 빨리 부패하게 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만큼 사망 시각을 알아내기 어려울 것이므로 자신들에게 일이 유리하게 돌아갈 줄 알았다고 진술합니다. 다만 숨진 A씨가 생각보다 일찍 발견되어 놀랐으나 예상보다도 부패가 심하게 진행된 것을 보고 자신들의 범죄가 발각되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경찰은 셋째 딸 D씨와 남편을 체포하고 이들을 도와 유산 상속 절차를 위조하는 대가로 돈을 받아 챙긴 관계자도 입건시켰습니다.
부검에는 망자를 직접 부검해 알아내는 방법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요인을 조사하고 분석해서 사망 당시의 조건을 알아내는 방법들도 다양하게 존재한다고 합니다. 법곤충학 역시도 이에 속하는 학문인데요. 말 그대로 법의학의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학문이며 곤충의 성장을 역으로 추산해서 피해자의 사망 시각을 대략적으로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물론 실제로는 더욱 복잡한 과정과 조사를 거치며 정확하게 알아내려면 조건이 더 잘 맞아야 하고 또 미세한 온도 차이나 환경의 차이로 정확히 예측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법곤충학은 의외로 역사가 오래되었는데요. 최초로 문헌에 기록된 법곤충학은 십삼 세기 중국에서 일어난 사건이 시초였다고 합니다. 서양에서 본격적으로 사용된 것은 십구 세기부터였다고 합니다. 이런 법곤충학이 사용된 국내의 사례로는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의 피해자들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들은 실종된 지 십일 년이 지난 이천이 년에 발견되었고 오랜 시간이 지나 유골이 된 상태였는데요. 미국의 법곤충학 전문학자가 이들의 유해에서 발견된 번데기의 껍질을 이용해서 피해자들은 숨진 후 곧바로 매장되었을 것이며 상당히 얕게 묻혔을 것이라는 점도 예상했습니다. 숨진 이에게 대체로 모여드는 곤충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가장 관찰이 쉽고 활동이 활발하며 생태가 거의 일정한 파리가 주로 사용됩니다. 해당 지역에 사는 특정 지역의 파리를 알아두면 더욱 조사를 빠르게 진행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오늘 영상은 실제 사례로부터 모티브를 얻어 각색을 거친 이야기이므로 실제 법 곤충학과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맥락적인 부분은 크게 다르지 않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부검은 말한다 세 번째 케이스였습니다. 오늘 미스터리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의 힘으로 다음에도 재밌는 미스터리로 찾아오겠습니다. 미스터리 큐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